발리라. 그 상대는 메카 자락서스.
첩보도적합시다.
봉탄한 군단의 메카군주 자락서스님이 상대해주마.
등 뒤를 조심해.
그림자 밟기 이거 두 개는 어 이거는 계시야. 신의 계시야. 켈레가 나올 거라는 신의 계시.
우린 저주를 극복하고 우리의 힘으로 만들었다.
켈레가 나올 거란 신의 계시. 나는 믿어.
한번 가볼까?
어! 나왔어! 나왔다고요! 나는 믿었다고요! 진짜 나 믿었다 진짜로.
진실은 죽음 안에 진실은
근데 한 턴 늦었어요. 아, 한 턴 늦은 거야 이거. 별로 안 좋은 거야. 그 전턴에 나왔으면 얼마나 좋았는데.
이 멍청아, 가자.
그럼 내지 마시든가요? 아니요, 낼 건데요?
네 말은 소용없.
아, 어떻게 저렇게 템포를 하스인을 잘 낼까 그냥 아주 그냥. 나이스. 열두 마크. 근데 이번 턴엔 냉혈맨을 하자. 연기할 거 뭔가 나오겠지. 실수 아닌 척이 아니야 이렇게 하려 그랬는데? 몰라. 일단 문, 무조건 문제임 이분들한테.
흐르는 눈물마저 출수는.
남자가 있었어.
와, 나도 말장난은 안 한다 진짜. 나보고 꼰대라고 하지 마세요. 그걸 말장난한다고? 아이, 그래, 그럴 수 있지 뭐.
이 친구의 악력이
화이팅! 화이팅! 다음에 켈레 곰팡이 술사 해야지. 아, 켈레래. 사로나이트? 이거 뭐냐, 왜 이렇게 세냐? 나 죽어? 이걸 여기다 발라야지. 잡고 잡고.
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
오케이. 집을 두 방으로는 안 죽으니까 거의 버텼어 이거. 오케이.
얼마나 감.
핵깡패죠 그냥? 켈그 켈그 켈. 이걸로 이기는 거야.
한번 가볼까?
아, 상어 사로나이트 할려, 할 걸 그랬나?
나 배고파.
하찮은 필멸자.
모조 전문가 지시. 잠깐만, 몇 딜이야? 십 더하기 십육. 십육 더하기 사. 연계 두 번 하는 거 맞지 이거? 연계 능력이 두 번 합니다. 십육 더하기 사. 이십, 이십일.
이 친구 혼내리.
한번 가볼까?
나는 믿었다고. 그림자 밟기 두 개 짚는 순간 난 믿었다.
서순에서 돌크리트 이빨 다 탈파해버린다.
그 말퓨리온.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등 뒤를 조.
실력!
님들 저딴 짓거리 하다가 채팅창에 사과해 치려고 플러리 방송 보는데 이거 정상인가요?
실력! 윤파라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이거 머리 좀 써볼까요? 다음 턴에 동전 혼하고, 동전 혼하고 켈그켈해?
이건 어떨까?
가자. 버프가 몇 들어가면 왕축이야, 왕축. 아유, 투리님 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윤파라님 일 개월 구독 정말 감사드리고요.
보통 하스 스트리머는 두 종류가 있다. 하나는 실력, 하나는 개그. 그리고 보통 실력으로 영상 찍는 스트리머는 자기가 실력 있다고 말하진 않는다.
진실은 죽음 안에 있.
잘냈대.
진실은 죽음 안에 있.
한번 가볼까?
어떤 도적놈은 고르곤 졸라도 쓰던데 겨러리님은 양심적이시네요.
생명의 순환은 이제 종식되리라.
그건 졸랐어요.
시튜브 유발남 드라 안녕.
아, 잠깐, 이거 게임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님들아?
솔직히 실력 방송 보려면 티나나 티갈비 방송 보러 가지 로겨는 예능그잖아.
길리아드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
됐어. 한 템포만 좀 쉬자. 한 템포만 쉬고 다음 턴부터 칠칠 이거 막 내면 돼요. 그리고 궁구의학병도 참 막을 수 있어. 호호호.
얼마나 감내해야 얼마나 감내해야.
한번 가볼까?
세상 사람들 똑같은 얼굴하고. 아, 칠칠 낼 걸 그랬나? 아니다. 삼만 원 아껴두면 삼, 오가 되니까 나중에 뭐 필요할 때.
네가 이겼다. 이제 나도 쉴 수 있겠.
이게 상호해온 켈레세스 도적의 힘입니다.
가로시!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등 뒤 조심해.
이거 켈렌가 전설인데? 그 밥 가져갑니다. 켈레세스 나올 거니까요. 화, 이, 팅, 아오!
살아남지 못하리라.
좋아요. 엘프 마카 찾, 찾을 수 있어. 상어의 혼이랑 엘, 그거를 같이 찾으면 되는 거야. 두 장을 딱. 실력 되잖아. 씨나인이잖아. 신앙인이잖아.
내 밀림에서 나가!
화이팅.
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
오케이, 상어의 혼까지? 오케이.
한번
상어의 혼 뽑아놨으면 켈레세스만 오른쪽에서 나오면 돼. 그러면 상어의 혼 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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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보고 싶다. 뽕만. 한번 해보자.
한가리언, 우리 것이다.
아이고, 괜찮아. 다음 턴에 나오면 되니까.
한번 가볼.
재밌네. 쫄깃, 일부러 쫄깃쫄깃하게 하려고 그런 거지? 그래. 아, 이거 쳐둘걸. 자충망 때문에. 아! 잠깐만. 아, 자충망 때문에 쳐뒀어야 된대. 어, 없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습. 짜증나. 그 밥으로 가져올까요? 저 엘프 마카를? 일단, 일단 자충망은 없는 것 같아. 저 가져와서 우직하게 켈레를 찾는 거야. 봐줬다 그래.
결속, 정화, 완.
이 친구 빅맥이.
가져와야겠다. 이젠 늦었다. 무조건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이길라면.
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
그렇지! 됐어! 찾았다 내 사랑.
어이, 깜깜한 거 좋아하나?
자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 아, 근데 버프 받은 것들이, 버프 받을 만한 것들이 좋은 게 그나마 하하맨 정도? 사로나이트도 한 장? 그래, 사로나이트만 받아, 잘 받아도 뭐.
내 용이 굶주렸다.
오! 좋았어. 진실은 죽음 안에 있다. 진실은 죽음 안에 있다. 매번 버프. 왕축 발린 거예요, 그냥.
놀랍군. 짜잔!
한번 가볼까?
그리고 난투, 난투 같은 거 했을 때 상어의 혼 살면 대박인 거야, 그냥. 난투? 그렇지. 상어의 혼 살았죠? 나이스. 이게 신앙인이다.
현수형 저 스물세 살 미필인데 장교시험 최종에서 떨어졌어요. 위로해주세요.
가볼까?
다음에는 꼭 붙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괜찮아. 어, 천천히 가도 돼. 어, 노려보는데? 노려보는데? 까보는데? 노려보는데? 어허! 오호호, 오호호. 잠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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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카드가 없.
뭘, 뭘, 뭘 선택해야 되는 거야, 이 게임은? 되게 어렵거든요, 게임이 지금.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곰팡이를 바르고요.
버섯의 기운이 솟아난다. 날 놓아주십시오.
두 개를 교환할까? 두 개를? 아니면 자충망각을 생각해서? 내가 지금 단검이 그렇게 고픈 게 아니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교환하면은 티씨각이 나와. 용, 용전사 티씨 쓰려나? 근데 이렇게 하면 장점은 자충망이 얘를 때릴 수 있어서 장점이 돼. 너는 없어.
한번 가볼까?
티씨가 없어. 일단 보이는 걸 피합시다. 정신지배 기술자는 없을 수도 있으니까. 어허? 치는데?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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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그렇지!
버섯의 기운이 솟아.
난 죽음을 택하겠다.
이게 전사를 이긴다. 전사가 어그로 덱을 막아야 되는 덱이잖아. 근데 이거 상어 켈그켈 하면 이겨버려. 지질 않았어, 여태까지.